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10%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디센트럴랜드, 마나와 토탈3 차트, 즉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으로 알아보는 현재 차트상 알트코인들의 위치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야기에 앞서 제가 최근 on-chain 데이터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런 실시간 고래들의 스테이블 코인 입금, 스테이블 코인은 거래소에 입금을 하게 된다면은 스테이블 코인, 즉 현금이죠. 현금을 매도할 수는 없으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소에 입금이 되면은 다 매수세로 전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이것을 얼마만큼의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소로 들어오고 있는지 추적하는 것만큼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고 예상하기에 제일 적합한 지표는 없다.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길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EDX 마켓, EDXM이죠. EDXM 거래소가 오픈 전에 이제 지갑들을 정리해서 본인들의 지갑을 이렇게 종목별로 정리를 할 텐데, 우선 홈페이지에 있는 네 가지 종목 먼저 1월 28일에 알람이 왔다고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이 상장한 상태로 거래소가 오픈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추가적인 종목이 새로 개설될 것이라고 새벽에 이 종목의 지갑이 새로 개설돼서 제가 알람 소리에 깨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새로 개설된 지갑 종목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 참여 방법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항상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종목, 좋은 상담 이렇게 해드리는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와 비밀번호, 그리고 해당 종목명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인 디센트럴랜드 정보 먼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메타버스의 샌드박스 다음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부대장 코인인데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디센트럴랜드 생태계에서 가상 토지 소유권을 보유하고 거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는 NFT고요. 이 마나는 생태계 내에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용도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나는 이 가상 토지 거래, 즉 NFT 플랫폼 이 마켓플레이스를 활발하게 운영하는 등 사업을 성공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즉 이 마나 안에 많은 이 대기업, 그 명품 의류 이런 대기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소린데요. 메타버스 테마 중에 손꼽히는 테마입니다. 그리고 공식 트위터를 살펴보시면은 이제 웨어러블 제작 과정, 즉 아이템이죠. 안에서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웨어러블 시스템입니다. 이게 예시인데요. 보기에는 되게 촌스러워 보이시겠지만 여기 이 디센트럴랜드 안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 웨어러블 제작 과정을 논의하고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이며 제작자를 강조하는 주간 채팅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작자를 통해서 여러 아이템들이 나오면은 이제 마나를 이용해서 해당 이 웨어러블을 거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슈퍼모델 이분이 첫 번째 게스트가 됐는데요. 이제 랠리로 순차적으로 유명인들이 이런 이벤트를 주관하면서 수많은 디자인의 의류 이런 웨어러블을 출시하고 해당 웨어러블을 마나로 구매하게 되면서 이 디센트럴랜드 코인의 수요가 상승하는 현상을 불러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해외 공시를 살펴보시면요. 이더리움 안에 알트코인 프로젝트 중에 유명한 몇몇 가지 세 가지의 코인을 센티멘트에서 공식적으로 공시를 냈습니다. 고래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표 TVL인데요. 이 TVL이 마나는 871%, 즉 거래량이 800%, 약 900%가 9배가 늘었다. 거래량이 9배가 늘었고 에이브는 11배가 늘었다. 그리고 라이트코인은 75%가 상승을 했다. 라는 해외 공시입니다. 이 TVL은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표에서 지금 이 거래량이 9배 늘은 마나 굉장히 그들에겐 좋은 먹잇감이며 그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지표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지만 에이브, 지금 마나보다 더 많은 상승률을 보여준 이 에이브 종목도 한번 서치해 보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디센트럴랜드에 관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 마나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TVL 자체가 1100%, 900%가 상승한 이 두 종목은 장래가 너무너무 유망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면 지금 알트코인의 위치는 어딜까요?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제외한, 그러니까 전체 코인 시장 마이너스 BTC 시가총액이랑 이더리움 시가총액을 뺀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코인 시장에서 알트코인들이 차지하는, 비트와 이더를 제외한 알트코인들이 차지하는 시가총액인데요. 고점부터 저점까지 하락을 하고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재차 이 고점을 넘는 상승이 나오지 못하더라도 보고 계시는 0.618 되돌림이 굉장히 일반적인데요. 그게 저점부터 약 134%의 상승률, 전체적으로 134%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줄 때 전체적인 시가총액이 134%가 늘었을 때 추가적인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한 번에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굴곡 지면서 파동을 그리기 때문에 단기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고 지금은 그 단기 조정이 가능한 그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단기 조정이 가능한 그 구간에서 조금 더 눌린 상태로 밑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그 지지받는 부분부터 여기까지만 끌고 가도 전체적으로 무엇을 사도 100%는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급등하는 코인들은 이 시가총액에서 비중을 더 많이 차지하는 코인들은 더 많은 상승률을 가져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단기 조정 이후에 지지받는 구간을 굉장히 유의 깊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358 billion 달러인데요. 이게 350에 지지선이 하나 있고 330에 지지선이 하나 있습니다. 350을 바로 지지해주고 상승을 한다면은 정말 조정이 단기 조정으로 하루 이틀 만에 끝나고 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고, 이 330 billion 정도를 지지를 한다면은 아직 8%, 9% 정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코인 시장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차트가 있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제가 소개시켜드리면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하나하나 일주일에 한두 개씩 계속 설명드리고 이거 유익 있게 보시고 매매에 정말 도움이 되는 지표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는 이런 거를 정말 봐도 봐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종목명 1월 초중순에 제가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장이 좋을 때는 매일 한두 개씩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보유기간과 청산 그리고 익절 라인까지 제가 잡고서 말씀을 드리는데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에 이렇게 작성을 해드리지만 매도 사인도 직접 드리고 있습니다. 1월 10일쯤에 지금 750분이 함께하고 계셨는데 현재 1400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약 640분이 넘게 들어오신 거죠. 매일 중요한 일정이 있으면은 제가 이렇게 주요 내용 정리해드리고 해당 공시 또한 이렇게 트위터 찾아서 같이 공유를 빠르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만나보시면은 이게 공유된 지 몇 시간 뒤에, 세네 시간 뒤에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거고요. 영상보다 빠른 정보 확실하게 만나보고 싶으시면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시면 1400분이 들어오셨는데 지금 3주 사이에 640분이 들어오셨는데 이 인원이 유지되고 있는 이유는 공유되고 있는 이 종목들과 이 종목들이 다 수익으로 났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가 좋기 때문에 안 나가고 방에 같이 함께 매매하면서 계시는 거겠죠. 실제로 기존에 계시던 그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신 겁니다. 다 수익 인증 감사하다고 해주고 계시는데요. 저는 절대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있는 돈 다 매매하셔서 빨리 손실 복구하고 수익 나서 은퇴하셔야죠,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본인들이 갖고 있는 여유 자금에서 여유롭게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 내가야 평생 취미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절대 투기나 그런 과한 매매를 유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매매는 들어오셔서 정보를 보시는 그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시고 매매에 임하시는 부분이니까요. 그냥 보고 정보나 종목이 별로네 하시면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나 들어오셔서 직접 보고 판단하는 것과 저기 뭐가 좋겠다고 하고 안 들어오시면은 손해는 안 들어오는 사람이 보는 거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